여기에 모인 우리 모두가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주께서 뜻하시는 그 일, 우리를 통해 펼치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국의 빅토리아 여왕은 가난한 백성들의 집을 예고도 없이 갑자기 어느 날 느닷없이 찾아가기로 유명했습니다. 그래서 하루는요, 신실한 과부의 집에 들어가 이러한 질문을 날렸습니다. 당신의 집에 방문했던 이들 중 가장 명예로운 손님은 누구였습니까? 이에 과부는 망설임 없이 대답을 했습니다. 바로 여왕님입니다. 사실 빅토리아 여왕은 이 질문에 예수님이라는 대답을 기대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실망스러운 마음으로 다시 한번 그 예수님이란 그 말을 듣고 싶어서 다시 한번 묻습니다. 당신의 집에 가장 명예로운 손님, 그분은 누구였습니까? 라고 했을 때 과부는 여왕님입니다. 그러자 여왕은 또 다시 묻습니다. 예수님 아닙니까? 그 대답에 과부는 아닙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런데 그 대답에는요, 정말 놀라운 의미가 있었습니다. 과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예수님은 결코 손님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항상 저와 함께 계시고 이 집, 내가 지금 지내는 이곳의 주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우리 집의 주인이 되시며 오늘 교회의 주인이 되신다는 그 믿음, 그 믿음을 가지고 선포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말씀을 들으실 때 여러분 마음 가운데 평안과 소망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의 발걸음이란 주제로 어, 여러분들에게 짧은 말씀을 준비해서 왔습니다. 예수님의 발걸음 첫 번째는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의 필요를 아시는 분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의 이야기는 오늘 저희가 부분만 봤지만 전체적인 이야기를 놓고 봤을 때 처음 시작부터 끝까지 환자들, 아픈 자들을 치료해 줍니다. 나병 환자를 치료하는 것으로 시작, 시작합니다. 백부장의 하인을 고치시고 베드로의 집에 들어와 장모님을 치유하시고 배에 오르셔서 바다를 건너 가다라 지방에 가서 귀신 들린 자들을 치유하십니다. 예수님의 발걸음은 정말 한결같습니다. 사람들이 모인 곳이 아닌 정말 예수님을 필요로 하는 그 사람들을 향해 예수님은 찾아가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집에 방문하시고 베드로의 장모님을 치유하는 장면입니다. 십사 절에 이렇게 말하죠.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이 집은 누구의 집이었습니까? 대답이 없으신데요. 이 집은 누구의 집이었습니까? 잘 안 들리는데 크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베드로의 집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영어 성경에도 이 집의 주인을 명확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When Jesus came into Peter's house. 우리는 성경이 증언하는 이 사실을 통해 몇 가지 중요한 사실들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한 가지는요, 베드로가 지금 바로 장모님을 모시고 계신다는 겁니다. 아, 물론 성경에 나와 있는 그리고 율법을 통해 부모님을 공경하고 사랑하라는 그 말씀을 지키고 있은 줄 믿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장모님을 모신다는 일 쉬운 일입니까? 다들 대답이 없으신데요. 제가 솔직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제가 삼월 달에 저희 장인어른과 장모님이 한국에서 한 달 동안 저희 집에 계셨는데요. 정말 행복했습니다. 네, 대답은 늘 행복합니다. 이지만 제 마음 가운데 또한 불편함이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제가 귀한 와이프를 얻었지만 함께 지내본 경험도 없었고 이분들이 어떤 삶을 살아오셨고 어떤 삶의 루틴이 있는지 전혀 알 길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엎친 데 덮친 격 저희 부모님이 또 오월 달에 한 달 동안 저희 집에 방문하셨는데요. 두 배로 어려웠습니다. 아버지 어머님은 항상 똑같은 말씀을 하셨어요. 아들아, 예은이가 제 와이프 이름인데 우리 예은 목사님 힘들게 좀 하지 마라. 빨래해라, 밥해라, 설거지해라, 치워라, 먹여라, 자셔라. 그 모든 궂은 일들을 제가 다 했는데 어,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 베드로는요, 더 쉽지 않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열병에 누운 이 장모님을 언제부터 모셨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성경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분명한 것은 베드로는 지금 장모님과 함께 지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열병을 앓아 힘들어한 장모님을 바라보면서 베드로는 아내와 함께 힘든 시간들을 보냈을 것입니다. 누군가 아파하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 해줄 수 있을 때 할 걸 후회하며 해줄 수 있는 것이 없을 때에는 정말 힘든 일이고 늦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어머니가 수술을 하셨습니다.
아버지는 목회를 하셔야 했기에 병원에 자주 오지 못하셨고요. 형은 대학생이어서 병원에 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계시는 동안 제가 이 주 동안 함께 시간을 보냈는데 수술실에 들어가면서부터 퇴원하시는 그 모습까지 보면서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아, 물론 고등학생이 당연히 공부가 우선이 아니겠냐라고 성도님들 중에 생각하시겠지만 저에게는 공부보다 우선이 제 어머니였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마치고 나온 어머니의 모습, 그 모습을 바라봤을 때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처음 삼 일 동안은요, 어머니께서 매일 밤마다 아프다고 우시고 혈압도 오르락내리락하고 오한과 발열, 그 시간이 얼마나 무서웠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힘드셨으면 밤잠을 잘 못 이루시고 새벽마다 항상 저에게 아들아, 기도 좀 해줄래? 라며 울부짖으며 하나님을 찾는 모습을 저는 지금까지도 잊을 수 없습니다. 어린 학생이었지만 제가 어머니께 해드릴 수 있는 것은 딱 두 가지였습니다. 곁에 앉아 있는 거, 그리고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이 주간 함께 병실에서 시간을 보내고 집으로 돌아갈 때가 되었습니다. 이 주 동안 제가 한 것은 정말 기도, 그리고 옆에 앉아 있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머님께서는 지금도 여전히 그 순간을 단 한 장면도 빠짐없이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 이 주의 시간 동안에는요, 예수님께서는 저희 집의 필요를 아셨던 것 같습니다. 때에 맞춰서 예수님은 예수님의 방법으로 치유하시고 만져주시고 기도를 주셨습니다. 아마 베드로도 같은 마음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록 베드로는 자신의 어머니가 아니었지만 장모님께 해드릴 수 있는 것이 별로 없었지만 베드로가 할 수 있었던 것은 함께 그 자리에 있는 것이고 아파 누운 어머니를 향해, 그 장모님을 향해 기도하는 것뿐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함께 그가 사는 가버나움 그 동네로 들어가십니다. 여러분, 가버나움은 어떤 곳입니까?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가버나움은요, 예수님께서 주로 사역했던 지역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오래 머무르셨고요, 가버나움에서 수많은 이적과 기적들을 행하셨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베드로가 가버나움 사람이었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실 때 혹시 어디에서 부르셨는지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네, 우리 한마음 성가대 성도님들께서 열심히 대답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맞습니다. 갈릴리 바닷가, 정확히 지명으로는 벳새다에서 베드로를 부르셨습니다. 어부의 삶, 어부는 대부분 물 근처에 살고 있습니다. 밤중에도 배가 걸리지 않도록 배를 움직이고 새벽에 바닷머리에 거세지면 배를 항구에 단단히 정박하는 것, 그러한 일들 때문에 어부는 바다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새 집이 가버나움으로 이사가 되어 있었습니다. 물론 가버나움도 마찬가지로 갈릴리 호수 근처에 있었지만 베드로의 이사는 단순한 지역적인 이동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활동에, 예수님의 그 복음 사역에 내가 함께하겠다라는 다짐과 헌신이 있었습니다. 역대상 구 장을 보면요, 성전의, 성전의 직임을 맡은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에 그들은, 여기서 그들은 레위인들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직분이 있으므로 성전 주위에서 밤을 지내며 성전 주변에서 있었다라고 기록합니다. 더 나아가서 역대상 구 장 삼십삼 절에는요, 또 찬송하는 자가 있으니 이들도 마찬가지로 레위인들이었지만 그 레위 우두머리라. 그들은 골방에 거주하며 주야로 자기의 직분을 행하였고 그 방을 지켰습니다. 성전을 담당하고 찬양을 담당하던 그 레위인들이 골방에서 함께 지내며 그 거룩한 성전을 지켰습니다. 성전을 찾는 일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은혜를 경험하는 장소입니다. 베드로도 마찬가지로 말씀을 따라 또 복음을 따라, 즉 주님의 가장 근처에 머물며 복음을 그리고 복된 삶을 살기로 선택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발걸음은 언제 어디서나 베드로 곁에 있었고 베드로의 필요를 아셨고 그 필요를 따라 집을 방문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발걸음에는요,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를 경험하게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시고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바로 그 손을 만지셨습니다. 그 손을 만지자마자 어떤 일이 행해졌냐면 그 열병이 다 떠나가고 예수님께서는 그 장모님을 다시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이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제가 앞서 말했듯이 마태복음 팔 장, 팔 장은요, 치유와 이적, 축사, 즉 예수님의 신적 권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기록은 구 장에까지도 이어지게 됩니다. 구 장에서는 중풍병자를 고치시고 세리였던 마태와 밥을 함께 하시고 혈루증을 앓았던 그 여인을 회복시키시며 말 못하는 사람에게 말할 수 있는 능력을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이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섭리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라는 그 믿음, 그 권능을 깨닫고 보았고 믿기 시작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구 장 삼십오 절에 있는 말씀인데, 예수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들을 다시 다니시며 행하신 것은요, 마을에 있는 사람들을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십 장 일 절에 예수님께서 그의 열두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또한 그들에게 똑같은 권능을 주십니다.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시는 그 능력을 예수님께서는 부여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십 장은 사실 마태복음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자들에 대한 가르침을 보여주셨고 또 제자들에게 너희는 이제 가서 내가 네게 행한 것들을 똑같이 행하라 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래전부터 제자들을 신앙적으로 정신적으로 교육하셨고 이제는 제자들에게 위임을 하십니다. 그런데 십 장 이 절에서요, 우리가 다시금 또 살펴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때 열두 제자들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하는데 첫 번째로 나오는 이름, 그 첫 번째는 바로 베드로였습니다. 그리고 쭉 나열합니다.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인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여전히 베드로의 이름은 첫 번째에 있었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요, 예수님께서 치유와 축사에, 축사 그리고 신적 권능을 보여주는 마태복음 팔 장과 구 절에, 구 장에 있는 말씀들을 보면요, 환자들의 가진 병명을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름은 기록되지 않습니다. 유독 마태복음엔 수많은 환자 중에서 이 베드로의 가정, 이 가정만이 이름과 병명을 갖고 있습니다. 또 베드로의 가정은요, 복음서 전체를 보면은 가장 첫 번째로 등장하는 가정이 됩니다. 마태복음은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헌신했고 하나님의 섭리를 경험했고 역사의 주인공이 되는 삶을 살았다고 증언합니다. 그 가정에서 있었던 하나님의 역사, 그 역사가 증언되고 간증된다는 사실이 얼마나 대단한 축복입니까? 베드로의 가정은 복음서가 기록하는 최초의 가정, 더 나아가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 예수 그리스도의 회복과 치유를 경험하고 그 경험들을 나누는 가정으로 쓰임받았습니다.
그들이 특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헌신, 그 가정의 믿음, 그 가정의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들으셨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가정처럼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가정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치유와 역사의 회복을 경험하고 구원의 길을 이루어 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는요, 예수님의 발걸음은 한 곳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발걸음은 다른 사람들을 향해 더 확장이 됩니다. 장모의 열병이 치료되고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십육 절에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은 단지 베드로의 장모님만 고침받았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날이 저물 때에 온 동네 사람들 중에 귀신 들린 자들, 병든 자들이 다 베드로 집에 와서 나에게도 회복의 기회를 주십시오. 나에게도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게 해주세요 라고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이 가정은 예수님을 전하는 가정이 되었습니다. 온 동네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님의 손을 기다리고 있지만 여전히 이 모든 기적들은 베드로의 집에 행해지고 있었습니다. 이 집은 자신들이 경험한 복음의 역사를 통해 온 동네에 흘려보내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왜 이 가정이 복음의 통로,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었습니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살아간 가정이었기 때문입니다. 장모님은 자신의 열병이 낫자마자 한 것은요, 바로 즉시 일어나 예수님의 수종을 들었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다른 복음서에서도 똑같이 나타나는데, 업으로 먹고 살던 사위가 어느 날 다 그만두고 예수라는 사람을 따라다니면서 천국이 다가왔습니다, 예수님을 믿으셔야 합니다라고 여기저기 소문을 내기 시작합니다. 감히 상상하기론 그 상황 가운데 집의 곳간은 비어져 가고 먹을 것과 마실 것이 점점 없어졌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모님과 베드로는 같은 마음, 같은 뜻을 품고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그리스도라라고 하는 고백이었습니다. 장모님이 치료함을 받은 후에 주님 앞에 수종을 들었다라는 의미는 베드로뿐만 아니라 이젠 장모님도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 중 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사건을 마태복음은 또 다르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 해석은요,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 하신 말씀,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사람, 온 동네 사람들을 고치고 치료하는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부터 약속하신 그 메시아가 지금도 현재 베드로 가정에서도 머물렀고 지금 우리 삶 가운데서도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가정에서 지금도 예수님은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우리들 삶에 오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의 발걸음은요, 복음이 되고 우리들 삶 가운데에 교훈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집을 방문하실 때, 우리들의 집을 두드리실 때 기쁨으로 문을 열고 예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베드로의 가정처럼 복음의 통로가 되고 회복의 통로가 되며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가정에서나 세상에서나 복음을 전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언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마음교회에 더 나아가 모든 사람들에게 살아있는 그 복음을, 살아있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그 힘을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 저와 함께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